5월 27일 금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손길 임할 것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생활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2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울이 왕이 될 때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에 모여 사울을 따르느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coughs> 이르되 번제와 화목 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벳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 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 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병력을 비교하면 너무너무 큰 차이입니다. 정말 그 차이가 얼마나 극심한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보는데, 3,000명, 이스라엘은 3,000명의 군사가 있어요. 그런데 블레셋은 병거만 3만, 병거, 뭐 전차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근데 여기는 이스라엘은 그냥 3,000명, 그것도 그냥 보병, 그냥 걸어다니는 군사 3,000명. 근데 이쪽은 탱크가 병거, 말을 지우고 태우고 막 달리는 그 병거만 3,000명, 3만 명. <clears throat> 병거만 3만 명. 그 다음에 마병, 말 타고 달리는 군사만 6,000명. 그 다음에 나머지 군사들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기 자체도 이 끝부분에 나오면은 철공이 없어요. 이스라엘은 철을 만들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농기구나 이런 걸 막 쓰다가 무디어지면은 그거를 날카롭게 벼리거나 이렇게 하려면은 이 블레셋에 가서 이렇게 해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은 철공이 많아요. 그 기술을 전파해 주지도 않고 제대로 해주지도 않아요, 평상시에. 근데 전쟁이 났으니 뭐 무기를 변변한 게 없죠. 사울과 요나단밖에 무기가 없어요. 나머지는 전부 뭐 삽 들고 온 거고, 또 뭐 막대기 들고 온 거예요. 근데 이쪽은 탱크, 그 다음에 거의 뭐 미사일 뭐 이런 걸로 무장한 거죠, 한마디로. 더군다나 이 상황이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3,000명 대 3만 명 병거, 6,000명 마병, 해변의 모래 같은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사, 무기들. 그러니까 이 비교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군사들은 3,000명조차도 6절 보면은 숨어 있어요. 숨어. 어디에 숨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 수풀, 바위 틈, 은밀한 곳, 웅덩이 이런 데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일부는, 어떤 사람들은 아예 요단강을 건너서 저기 도망가 버려요. 피난해 버려요.
그걸 표현하는 말이 모든 백성들이 떨더라. 떨고 있어요. 그러자 백성이 이제 흩어지는 거죠. 이제 막 안 되겠다, 나 살겠다. 흩어지는 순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얼마나 다급한 것입니까? <clears throat> 이때 사울 왕이 이제 그 긴급한 상황을 보고는 한마디로 똥줄이 탄 겁니다. 지도자로서 뭔가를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성경은 그럴 때가 바로 그렇게 정말 이제는 뭐 긴급하고 다급하고 절박한 상황, 이럴 때 바로 신앙의 모습이 드러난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절박할 때, 긴급할 때, 정말 너무너무 다급할 때, 이럴 때가 신앙의 모습이 드러나는 순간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진면목이 드러나는 때는 바로 그러한 위기의 순간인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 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죠. 벼랑 끝에 서서야 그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지금 이 위기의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했느냐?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미 전했어요. 그 전에. 뭐라고 전했습니까? 그런 상황이 올 때, 그런 위기의 상황이 올 때, 위급한 상황이 올 때 7일을 기다리라. 7일을 기다리라. 이런 전쟁의 위급한 상황이 올 때 7일을 기다리라. 그리고 그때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걸 분명히 누차 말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울이 위급한 상황, 눈앞에 큰일 났잖아요. 저 적군은 저렇게 막 오고 쳐들어올 것 같고, 자기 백성들은 뭐 다 흩어지고 군사들이라고는 3,000명밖에 없고 이러니 한마디로 사울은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죠. 그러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다려야 되는 거죠. 7일을 기다리고 사무엘을 올 때까지 기다리고 하나님께 번제를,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다리긴 기다렸어요, 사울이. 근데 마지막까지 못 기다렸어요. 7일을 기다리긴 기다렸어요. 그러나 7일 완전히 채워야죠. 끝까지. 기다리려면 완전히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7일인 거예요. 7일. 7. 완전수. 완전수.
그래서 사무엘이 와서 사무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건데 사울이 기다리지 못하고 아유 안 되겠다, 어? 내가 해야지. 그러고는 자기가 해버려요. 그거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거죠. 여러분, 7일을 기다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완전히 나에게 신뢰하라, 완전히 나를 믿어라, 완전히 나에게 전적으로 의뢰하라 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 7일 번제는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잖아요. 7일. 언약의 수고, 완전 수고, 또 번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하나님께서 완전히 성취하시는 제사, 어떤 제사? 이제 나중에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그런 거는 놔두고 7일 기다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의뢰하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기다리지 못하고 번제를 드려버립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뭐라 그럽니까? 13절부터 제가 사무엘이 한 말이 너무너무 충격적인 말이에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나를 전적으로 신뢰해 라는 그 명령, 나를 전적으로 믿어 라는 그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만약에 그걸 지켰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웠을 것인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폐위시킨다는 것이죠. 신뢰하지 않으면 폐위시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행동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신앙인 것입니다. 기다리라 그랬으면 기다리는 거예요. 믿으라 그러면 믿고, 구하라 그러면 구하고, 이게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아무리 위기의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다리라 그러셨잖아요. 기다림이라는 것은 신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는 기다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울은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그런 모습이 언제 드러나요? 위기의 상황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울 왕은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7 완전하지 못해요. 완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요. 그래서 사울과 함께 한 백성의 숫자가 몇 명이에요? 600명이에요. 600명. 부족의 수. 부족의 수. 자기 힘의 수. 인간의 수. 하나님의 수가 아니에요. 600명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사울은 경험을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고난의 시기, 위기의 시기, 절박한 시기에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가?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가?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기다리는 자인가? 다른 것을 자꾸 찾고 다른 것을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흩어져 헤매이다 오지는 않는가? 조바심 나서 다른 것에 내 신뢰를 두고 있지는 않는가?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7일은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신뢰하시고 또 기다려 보십시오. 기도하고는 그냥 흩어져 딴 데 가지 마시고 기도하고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교훈 삼아서 나는 무엇을 전적으로 신뢰하는가? 나는 무엇을 전적으로 믿고 살아가는가? 살펴보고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하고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완전하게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